강서고 일 학년 내신 국어를 맡은 입니다. 준비가 너무 많아요. 어머니 정보가 없으신 게 아니라 되게 본격적으로 압축해드린 결정에 어려움이 없도록 제가 좀 초점을 맞춰서 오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기사를 먼저 작성을 해봤고 나눠드린 거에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이제 소개를 하자면 서울대학교 미학과에서 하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페이지가 제가 좀 이제 <laughs> 야심차게 이게 뭐냐면 주변부를 이렇게 건드리지 않고 변죽을 울리지 않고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께서 대형 학원을 많이 고민 이렇게 설명회 열어도 <laughs> 대형 학원으로 이제 가시는 건 제가 많이 봐요. 어, 왜 그러면은 강서고 내신을 대형 학원이 아니라 여기 와야 되냐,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인생에서 많은 선택이 있는데 자원을 선택하기까지 이제 어머니들과 학생들과 이제 많은 선택을 하시지만 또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선택하는데 영향을 미쳤던 적어봤고 어 이제 제가 그런 질문, 좀 약간 도발적인 그런 답변을 해보자면 오늘 설명회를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 삼연계 시스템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연계냐, 우리가 연계 연계 굉장히 많은 말들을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수능과 수능 국어와 내신 국어의 연, 연계성입니다. 많이 아시겠고 특히 강서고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걸 첫 번째로 제가 넣어봤는데, 두 번째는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말씀하시는 분은 아마 사실 없을 거예요. 저는 근데 굉장히 중요하게 두 번째는 뭐냐면 과목별 균형을 조금 맞춰가야 됩니다. 저는 국어만 잘한다든지 국어만 못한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 과목별 균형을 위해서 국어는 어떤 하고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연계성을 가지고 시간 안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주안점을 두고 수업을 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학생들이 성향이 다르고 다 사정에서 뭐 어머니들도 저한테 이제 고민을 많이 얘기, 아, 수학과는 오히려 되는데 국어가 안 된다. 어, 이런 부분을 고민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친구들 하나 한 명이 다, 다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하지 않은 수업은 사실 어, 뭐 제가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대형 학원에서는 그 부분 고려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는 수업에서는 그 학-, 각각의 학생들의 그 로드맵을 생각하고 아이의 이 성향을 생각해서 그것을 반영한 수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이거 마지막에 말씀을 네, 첫 번째부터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왜 다른 수업, 그 수많은 국어 수업 중에서 너를 들어야 되냐, 이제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적중을 굉장히 잘 합니다. 이게 제 자랑일 수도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학교에서 있다 보니까 이 교수님들이 이제 출제로 빠지시는 교수님들을 제가 많이 봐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가 기민하게 이제 어떤 교수님들이 어떻게 출제로 빠지시고 또 출제로 들어가셨구나 이런 것들 보다 보니까 제가 아무래도 수능의 그 경향성에 조금 민감하고 예민하고 그렇다 보니까 수능을 바로 이 내신에 적용하는 이 강서고 같은 이 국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굉장히 빨리 따라잡을 수가 있어서 적어봤고요. 그리고 저기 왜 뜬금없이 저기 할아버지가 계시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게 제가 이렇게 적중을 했던 그 윤선도의 그 손자인 윤희우의 그 작품이 적, <laughs> 적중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도 참 재밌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사진으로 한번 빵 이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난도 조절을 하실 때, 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 서답형이 있는, 이제 웨-, 웬만하면 다 서답형이 있지만 서답형이 있는 학교에서는 서답형을 넣어가지고 그것만으로 난도 조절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 우리 학교 서답형 없는데? 이런 학교들도 있는데, 근데 그 학교는 서답형이 없어서 어, 쉬울, 쉬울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않고 다른 객관식이든 아니면은 다른 그 작품의 난도든 어떻게든 그 변별력을 갖추는 그 유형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래서 지금 다행히 강서고는 서답형으로 난도 조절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그 서답형을 내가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그 등급을 가르고 이제 각각의 변별력을 갖추게 만드는 이 서답형 정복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이것인데, 제가 그것을 어, 하는데 굉장히 최적화돼 있다, 이 글 쓰는 것에. 그리고 이게 사실 뭘 글쓰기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려운 글쓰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논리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조건을 충족하는 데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글쓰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다른 설명에서도 많은 말씀 들으실 텐데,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왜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제목은 이렇게 뽑아봤어요, 제가.
강서고 일 학년에 완벽한 일 년을 보내는 방법. 어, 그건데 뭐냐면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어, 원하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어, 힘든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 년을 이렇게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뭐 적응하다가 혹은 내가 힘들어하다가 뭐를 겪다가 이렇게 다 끝나버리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어떤 나쁜 예가 있고 어떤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는지를 먼저 한번 보시고, 이게 국어 단지 고일의 문제가 아니라 고삼까지 로드맵을 내가 어떻게 그럼 그려, 그리고 준비를 해야 되지? 이거를 한번 생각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재밌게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강서고는 이렇게 그다지 이렇게 활동이 많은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보통 친구들이 어, 공부만 하는 게 아닙니다. 학생이 공부만 해야지 뭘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이 바쁜데, 그런 바쁜 <laughs> 어, 가운데 공부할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근데 더더욱이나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국어 공부할 시간은 더 없습니다. 그래서 내신 결과 이제 보통 과목별로 내가 다 잘했으면 좋겠지만 어디 하나가 빵꾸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픈 손가락이라 표현을 했는데, 근데 그렇게 하지만 시험이나 학교가 우리를 봐주질 않아요, 이 학생들을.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모의고사는 계속 파도처럼 다가오고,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아이들이 아, 선생님 정, 정시로 갑니다. 이렇게 요렇게 이제 조금씩 자기 합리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든 친구들이 많이 하는 그 사고의 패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먼저 조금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예를 한번 보시면, 이제 특히 이제 강서구에 초점을 맞춰보면 입학 전에 지금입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데, 어, 이제 강서구 문학이 어, 고삼까지 문학을 다 아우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내가 고일 중간고사 대비하고 기말고사 대비하고 이렇게 그때그때 하면 준비를 하면은 사실 굉장한 시간 낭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냐면, 이 학교가 내는 시험 방식이 고이 때도 고일 거를 내고 고삼 때도 고일, 이 걸 다 내고, 이게 지금 계속 겹쳐서 누적적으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셔서 문학에 약간 조금 그 기틀을 잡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 그 기초를 일 학년 때 쌓을 수 있게끔 학교에서 사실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만들어준다는 게 일로 와봐 이렇게 만들어줄게 그 얘기가 아니라 시험을 애들이 그걸 준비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이 기초공사를 하셔야 이게 나오는지를 조금 이걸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시면 어, 일 학년부터 기초를 세울 걸 요구한, 요구를 하는데, 다행히도 그 기초를 그러면 어떻게 세울 것이냐 그 기준이 조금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문학을 갈래별 또 시대별 작가별로 자기만의 그 분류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분류를 하는 것을 삼월 가면 사실 조금 늦을 것 같고 지금 이월부터 지금 좀 준비를 해 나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이 외부 지문을 그때 가서 이제 시험 때 나서 이제 공포에 떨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 외부 지문을 내가 그러면 어떻게 접해야 되지? 접근을 해야 되지? 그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작품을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작품을 봤을 때, 처음 봤을 때, 새로운 지문을 봤을 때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 힘을 길러주는 방식으로 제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학을 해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삼월이 다 이제 모두에게 되게 굉장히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이제 첫 시험을 보시고 이제 그때부터 결정을 하시면은 조금 어려워지기 때문에 좀 방향 설정을 이제 삼모가 되기 준비를 하면서부터 방향 설정을 조금 해두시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제 기세를 잡는다는 거는 어 이제 제가 이제 치-, 학생들한테 친구들한테 굉장히 많이 하는 얘기인데, 이제 너네가 지금 입학 전 지금 정말 좋은 시기다. 그래서 입학하면은 이제 이 달리는 말에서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 내가 기세를 잡고 나가지가 않으면은 이 삼모와 또 여-, 그 이어지는 이제 첫 중간고사에서 아이들이 많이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시험보다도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첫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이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니까 예상 지문이라는 거는 정말 이게 나와가 아니라 제가 왜 이 작품을 먼저 준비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 예상 지문 포함해서 나-, 강서고가 어떤 작품들을 필수 그리고 또 플러스 알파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제 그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개인별로 서술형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걸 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그러면 학, 학원에서 하는 거 다 하면은 틀릴 일이 없을 텐데 어, 어떻게든 이제 틀려오는데 그 틀리는 방식이 굉장히 이유가 다양합니다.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각각의 생각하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선생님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틀렸어요. 선생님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자기만의 방식대로 풀기 때문에 그 방식에 대한 약간의 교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까지 다 거쳐야 아 시험을 조금은 불안하지 않고 조금 평안하게 갈 수가 있겠다. 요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씩 보시면 일 학년 국어가 이제 어떻게 이제 책이 어떤 거를 선택을 하고 있는지 이제 미래엔 신유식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 이제 뒤에 어 그러면 이 학년 삼 학년 교재는 왜 나왔냐? 요거는 이 학교가 채택하고 있는 교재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디엔에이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일 학년 때 나는 어, 우리 책에 없었는데 어, 이 학년 책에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교과서 목차는 어, 저도 이렇게 책을 처음 볼 때 목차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목차를 보시라고 여기다 조금 놨고, 이 각각 색깔별로 각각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일, 이 학기에서 나오는 그 추-, 시험 범위를 제가 이렇게 색깔로 좀 나타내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교과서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비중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준비해야 되는 뭐 수능 특강이라던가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수능 특강 문학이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 수능 특강 문학을 중심으로 거의 대표적인 외부 자, 작품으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같이 이제 플러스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수능 국어는 우리가 다행인 것은 어떻게 보면은 내신 공부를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내신 공부를 수능 공부를 하면서 어, 내가 그 내신 공부가 되고 있네. 이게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능 구-, 국어가 내신 국어의 연장선이다. 그리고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낭비하는 방식이 아니다. 굉장히 좋은 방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학기별로 그러면은 선생님 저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한 거 싫습니다. 하나만 기억하고 싶습니다 하면 딱 어떤 거 기억하시면 되냐면 일 학기 때는 어, 문학 작품만 나옵니다. 문학 작품만 나오는데 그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난도와 이 변별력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이 이해도를 남들 하는 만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문학 작품 이해도와 또 내가 서답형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 서답형을 내가 어떻게 정복할 것인지, 어떻게 내가 남들보다 앞서 나갈 것인지 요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학기는 스탠다드입니다. 모든 학교가 거의 이 학기에는 고전 문법, 문법과 또 이로 인한 또 이제 고전 문학을 이제 중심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사진으로 보여드린 거는 어, 서답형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게 어떻게 생겼냐 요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서답형도 굉장히 또 까다롭고 여러 가지 유형별로 나눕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저렇게 그냥 쓰시오 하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 보면은 이렇게 조금 칸을 나눠주는 방식, 세 번째는 아 이거 못 써야 돼 아예 생각지도 못하는 방식, 여러 가지 유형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각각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야 될지 이제 그거를 조금 말씀드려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다음에 어, 실제로 이제 올해 지나간 해에 이제 첫 번째 그 중간고사에 보시면은 총 이제 스물아홉 문제에서 이제 서답형이 한 여섯 문제 정도가 이제 항상 들어가게 되는데, 어, 참 신기하게도 문법이 없습니다. <laughs> 문법이 없는데, 어, 문학으로 전부 다 출제가 되, 되었고, 그다음에 보시면은 교과서 편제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서정, 서사, 극, 그다음에 교술 갈래, 어, 굉장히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대로 그 방식대로 아, 서정 갈래에서는 뭐가 나오고 그다음에 서사에서는 뭐가 나오고 이렇게 딱 갈래별로 나오는 그 방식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큰 틀만이라도 좀 숙지하고 계시면은 아, 이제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야겠구나 조금 감이 오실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또 보시면 또 이제 기말고사에는 마찬가지로 서답형이 나오고, 이번에는 이제 아까는 갈래 일 학기 때는 갈래별로 이제 작품을 이제 말씀을 드렸다면 이 학기 때는 이번엔 시대별로 물어봅니다. 어, 너가 이 시대에 대해서 알고 있니? 이 시대의 작품에 대해서 알고 있니? 요걸 물어보고, 또 수능 특강은 당연히 여기서 플러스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또 중요하고, 또 하나 이제 문법이 이제 드디어 나오게 되는데 이 문법은 사실 일 학기 때 나왔어야 됐고 일 학기 때 준비를 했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일 학기 때 문학을 먼저 물어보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문법이 전범위가 이 학기 때는 이제 피할 수 없이 나오게 된다. 그리고 이제 글쓰기 같은 경우는 사실 요거를 틀리는 학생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제 물론 교과서 기반으로 바로 출제가 되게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을 요약을 해보면은 어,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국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논쟁이 있고 선생님 뭐 애들 얘기 들어보면 선생님 국어는 왜 천재가 없어요? 막 이런 말 하고 그러는데 저의, 저의 생각은 근데 각각의 그 독해와 문해력에 대한 그런 각각의 기준과 또 그런 생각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 나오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평가원과 여러 가지 이제 이 현장에서의 이 출제 경향이라는 게 문해력이 비문학보다는 약간 문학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학을 통해서 어, 문해력을 측정하고 있구나. 요 방식을 아마 학교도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어떻게 따라가고 있고 또 어떻게 출제를 하게 될지는 이제 앞으로의 일이지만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 건데, 그래서 그럼 이제 어떻게 준비를 국어를 할 것이냐 이제 요거를 말씀드릴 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국어가 이제 다른 과목에 이렇게 조금 시간을 벌어주고 그다음에 조금 뭔가 도움이 되고 이런 과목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기 때문에 어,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굉장히 좀 효율성을 따져야 되는 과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일석삼조라는 건 뭐냐면 가장 먼저 체계적으로 문법을 잡습니다. 현대 문, 현대 국어 문법을 잡습니다. 저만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현대 국어 문법을 잡은 다음에 그러면 이제 고전 고전 문법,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고전 문법이 잡힙니다. 그리고 고전 문법이 잡히면은 그 다음에 고전 문학이 잡힙니다. 어, 선생님, 제가 그때그때 너무너무 힘들어했는데 이게 현대국어 문법 할 때 아이들이 선생님 저도 문학 좀 공부하고 싶어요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이겨낸 친구들이 결국은 나중에 더 빨리 이 고전 문학까지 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전략을, 제 전략을 세웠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 여러 가지 케이스가 다 다르고 학생들의 상황과 수준이 다 다릅니다. 이해도도 다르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직접 매일매일 반영, 그 수업을 할 때마다 반영을 해서 그걸 반영한 수업을 다시 진행을 한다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장 많은 질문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이제 중요 질문 하나 뽑아보면은 아이들이 이제 뭐 이과형 인재들이 많다 보니까 선생님 제가 문학적 감수성이 없습니다. 근데 문학 어떻게 잘 풀 수 있을까요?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학 문제를 푸는 것과 문학적 감수성은 별개다, 이렇게 말씀을 <laughs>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법 너무 양이 많은데 이거 하다가 선생님 다 끝나겠어요 <laughs> 하는데 저를 믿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문법의 양이 많은데 그게 괜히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내가 고전 문법과 문학까지 잡기 위한 아주 큰 길, 큰 그림이구나. 요거를 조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떤 걸 <laughs> 적어봤냐면 사미인곡이라는 작품을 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어, 그 사미인곡이라는 그 사자가 이제 생각하다, 사랑하다 이런 뜻의 사자인데 어, 제가 여기 지금 쓴 글을 보면 제가 좋아하는 글귀예요. 근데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이전과 같지 않다. 근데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이걸 꺼낸 게 아니라 요 작가 있습니다. 유한준 이 작가. 제가 어떻게 적중을 하게 됐냐 그거를 사실은 보여드리려고 그런 건데 이 작가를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데 이번 수능 국어 아시죠? 어, 가장 이제 힘들게 만들었던 아이들이 그 교술갈래의 유한준의 이짐을 논함, 예, 이 작가의 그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어떻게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실 거고 적중을 하실 건지를 굉장히 기민하게 제가 따라가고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려고 마지막까지 이런 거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국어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국어를 정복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거를 말씀드리고 네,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